Histories 이하 영국의 oak 나무입니다. Oak 대체 참나무요. 참나무. Oak, oak tree 대체 called the king of the forest야. 대체 즉 숲의 왕으로 불리어지면서 그러면 called 앞에 being이 생략된 분사 구문이 되는 거고요. 불리어진, 이렇게 불리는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고 한 거야, 선생님이. 오케이? 항상 두 단어 이상이 되면 뒤에서 꾸며야 돼. 만약 이런 해석이 됐으면 English oak called the king of the forest 이렇게 들어갔어야 돼. 알겠지? 숲의 왕으로 불리어지면서 영국의 참나무는요 is famous, 유명하대요. For its strength, 그것의 강인함. Strength의 형용사 형태가 strong이죠. Strong. Strength의 동사 형태가 strengthen. 대체 strength, 랭스에다가 em 붙이면 돼. Strengthen, 강화시키다. 사이즈와 그 다음 long life입니다. 알겠죠? 긴 수명으로, 대체 긴 수명으로 유명합니다. 수명이란 뜻에서 얘들아 lifespan이란 단어도 기억하시면 됩니다. 수명. These large trees, 이 큰 나무들은요 can live, 살 수 있어요. Hundreds of years 하면요 수백 년 동안. And grow, 자랍니다. 앞에 is 쌤, 뒤에 is만큼, 즉 40m만큼 높아진대요. 높아진대요. Grow를 linking verb로 바꾸고요. 자라다를 빼버렸습니다. Tall을 주격 보어로 볼 겁니다. 알겠지? 40m만큼 키가 큰데요. 높이 자랍니다. 이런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신경 써야 될 파트는요. 1번 called의 형태입니다. Calling 하는 순간 어떤 개념이냐면 부르는 거잖아. 그럼 아가 나무가 부르는 거야. 나무가. 승민아, 오크 나무가 부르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치? 오케이? 턱 깬 거. 턱. 그치? 오크 나무 부르는 거 아니잖아, 그치? 불려지는 거 꼭 신경 써주시고요. Called의 형태. 두 번째, these large trees 이하 할 때요. Grow 표현 이하 볼 수 있겠죠. Grow as tall 할 때 이때 tall이 주격 보어가 되고요. Grow가 linking verb가 돼서 그냥 커지다, 높아지다 이렇게 해석해 주는 게 깔끔합니다. 40m만큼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앞에 있는 as를 우린 부사로 놓는다고 했어요. So라는 문법에서 설명해드렸습니다. Due to their strong and long-lasting wood. 대체 중요한 표현이 이거지. 오크나무의 특징은 강하고 long lasting이야. 대체 지속되는, 오래 지속된다는 말은 그만큼 내구성이 있는, 그치? 내구성이 있는 wood야. 목재 때문에. 때문에. 그게 because of 있지, 그치? 뭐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They는 oak trees입니다. 오크 나무들은요, 현재 완료 수동이니까요. 해석은 used부터 사용되어져 왔대요. 이전부터 지금까지. 뭐 하는데? 여기 네모칸, 아까 이 네모칸 여기가 빈칸으로 올 수 있죠. 왜요, 쌤? 앞에서 strong and long lasting wood의 특징이니까. Construction은요, 친구들, 우리 construct 이게 짓다, 건설하다. 반대말은 destruct입니다. Destruct는 파괴하다는 뜻의 destroy, 됐지? Ruin, damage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럽 전역에서, 즉 건설 현장에서 사용되어져 왔대요. In building ships 할 때요. 대체 in building ship이야. Building과 ship을 하이픈으로 잡으면 돼요. 그래서 조선업이라고 한 거야, 얘들아. 그러니까 배들을 만드는 것에서 이게 아니라 building ship에서 building은 분사가 아니라 동명사입니다. 그러니까 합성명사 돼서요. 배를 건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조선업에서. No plant 별표. 참 이겁니다. 여자입니다. No plant was more valuable 대체 than the English oak. 이 부분을 별표 친 건요. 이게 형태는 비교급인데 내용이 뭐가 되는 거야, 친구들? 최상급이 됩니다. 최상급이. 최상급의 표현으로서 그 어떠한 나무도 대체 그 어떠한 나무도 was more valuable 대체 더 가치 있는 것은 없어요. 뭐보다? English oak보다. 때문에 얘들아, 최상급의 이런 표현들이 있지, 그치? 여기 보여? 보여? 이걸 꼭 신경 써야 돼. 그 첫 번째가 여기 밑에 있는 거 그대로 올려놓으면 as 원급 as를 놔서 대체 동일한 문장 구조에 대한 어순배열을 바꿀 수 있거든. 그러면 more valuable than이라는 형태로 어순배열이 안 나오고 그냥 no plant, 그치? As를 집어넣으면 was as valuable, 그치? Valuable 그냥 그냥 쓰면 돼. 어려워하지 말고 as the English oak 이렇게 써버리면 없다. 뭐만큼? English oak만큼 가치 있는 것은 얘가 짱이다 이 얘기지, 그치? 이해 갔어? As 원급 as. 혹은 우리가 또 다른 표현에서 이런 표현 써요. 어? 어디서 많이 봤을 건데? The, 잘 봐! English oak가, English oak가, 그치? Oak가 뭐보다 was more, 그치? More valuable까지는 동일해요. 주어가 바뀌었죠. 오크는 더 가치 있습니다. 뭐보다? Any other plant. 그치? 그 어떤 식물들보다요. 그러니까 앞에를 부정으로 놓고요. 최상급 되는 놈을 넣던가 아니면 앞에 최상급 되는 명사를 집어넣고 than 이하에 any other plant를 집어넣으면 되지. 그 어떤 식물들보다. 아니면 이것도 저것도 다 싫어. 네! 다 싫어요, 쌤. 하면 English oak 주고, 그치? English oak 주고, 오케이? Was most 갖다 붙이면 되죠. Was the most, 됐지? Most 써야 된다. Valuable 그대로 쓰고요. 가장 가치 있는 valuable 여기까지 보이지? Plant까지 써주셔야 돼요. Plant. 됐죠? 식물입니다. 어디에서요? In earth. 지구상에서요. 됐지? On earth. 지구상에서. 이런 표현으로 써주면 돼요.
이게 가장 간단한 최상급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부분을 was more valuable than the English oak라는 순진한 상태에서 no plant was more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뀌어질 수 있는 거야. was more 할 때. 자, 이렇게 바뀌어질 수 있는 세 가지 파트 연습해 놓으셔야 됩니다. 알겠죠? Mary Rose는요. Mary Rose M과 R이 대문자죠. 네! 그러면 이름이죠. 이름. 해석하지 마. 근데 그게 뭐야? 설명해 줄 거 아니냐? 뭔지 모를까봐. One of the most powerful battleships of the 16th century야. 16세기, 즉 1500년대에 가장 최상급 표현, 가장 강력한 전투선들 중에 하나였던 메리 로즈가요. Was made, 만들어진 거야. 건조되어진 거죠. 배를 만들 때 우리는 건조하다란 말을 씁니다. English oak 나무로 할 때 of와 from 생각하셔야 돼요. Be made from은요, 뒤에 있는 명사를 찾아볼 수 없는 겁니다. The coffee is made from the beans 이런 식으로 됐지? 우리 커피 속에서 원두 못 찾잖아, 그치? 이해가지? 반면에 of가 나오면요, English oak 자체가 보이는 거지, 그치? 순수하게 물리적으로 그냥 쭉 만들어 놓은 거야. 제작한 거야. 이해 갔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The work, the work. 이 작품은요, is made, 대체 made of 레고 블럭, 레고 블럭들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이 작품은 레고 작품이지, 그치? 그럼 블럭들의 형태가 보이는 거잖아. 형태가 보이느냐, 보이지 않느냐에 따라 전치사를 of로 결정할지 from으로 결정할지 보면 되고요. 쌤, 쌤, 쌤! 저 이거 기억하는데? 뭐? Be made of, of는 뭐야? Of를 쓸 때와 of of를 쓸 때는 달라져, 아가. 얘는 consist of가 되면서 아가 이루어지다, 구성되다라는 뜻이지, 그치? Of를 쓰면 주어가 명사로 이루어진 거고 그냥 of를 쓰면 이것들을 재료로 만들어진 거야. 약간 다르지, 해석이, 그치? 뭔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be made of 전치사 from 별거 아닌 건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Surprisingly, 놀랍게도 the ship Mary Rose 호는요 was able to survive. 그치? 즉 견뎌낼 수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부셔지지 않은 거고 생존하다는 좀 이상하다. 여기서 survive는, 그치? 그 배는 지속되었대. 지속될 수 있었대. 혹은 있었대. More than 400 years야? 400년 이상 동안을. Under the sea야? 바다 아래에서. 아가 바다 아래에서야? 바다 아래에서 400년을 견딘 거야?
400년 동안 배를 타고 다닌 게 아니라, 넌 뭔 말인지 알겠지? 침몰된 후 400년이 지난 후에 발견됐어도 잡은 거지. Until이야 가자. Until it was pulled up. 그 배가 pulled up이야. 인양된 거죠. 인양된 거. 끌어올려질 때까지요. 어디로요? 육지로요. 그리고 placed의 과거 분사 넣어라. 즉 until it was placed. 위치될 때까지. 어디에? 박물관에. 그래서 이 4번 문장을 가지고서 만약 이 지문이 나오면 아가 이 4번 문장을 가지고 내용 일치를 만들어낼 수 있겠지, 그치? 그러니까 메리 로즈호는, 그치? 메리 로즈호에 대한 내용으로 다음과 일치하지 않는 것 하면서, 그치? 메리 로즈호는 400년 동안 바다를 누볐다, 누볐다 하면 안 되겠지, 그치? 별거 아닌데 또 낚여, 그치? 우리는 쓸데없이 누빈 거 아니야? 침몰된 후 400년 동안 견딘 거야. Until the middle of the 19th century, 19세기 중반까지, 중반까지, 19세기 중반까지. 근데 이 19세기가 중요한 해죠. 왜요? 1800년대 때 드디어 컴마맨 들어갑니다. And then. 그리고 그때 철이, iron이 began, 시작되었던 거지. 뭐 하는데? To be used, 사용되어지는데. 자, 주어가 철이야. 그러면 선생님은 만약 시험 문제 낸다면 to begin to use라고 쓸걸? 이런 말 돼, 안 돼? 안 되지? 철이 사용하는 거야? 사용되어지는 거야? 사용되어지는 느낌이니까 be used지. 나 누구랑 하고 있니 지금? 나 혼자 하고 있는 거 아니지, 그치? 나 니들이랑 같이 하는 거 맞지? 나 혼자 하는 느낌인데? 아! 사용하는 게 아니라 사용되어지는 거지. 뭐 하는데? Building ship이야. 배들을 건조하는 것에서 철이 사용되어지는 것을 시작했던 19세기 중반까지 수천 개의 오크 나무들이 과거 완료 수동 잘려져 왔습니다. 기준 시점이 19세기 중반이니까 과거. 그 전까지, 그 과거까지 쭉 잘려져 왔지. 매년 잘려져 왔습니다. 왜요? 오크나무가 19세기 초반까지는 배의 주된 재료가 된 거죠, 친구들. 이게 English oak입니다. 이해하시겠죠? 대체 had been cut는 과거 완료 맞고요. 근거는 19세기가 과거 기준 시점을 잡은 겁니다. 자, it is estimated that 6번 문장 별표 치시고요. 딱 보자마자 가장 중요하다. 가장 중요하다. 하나씩 하나씩 먹어볼까? 네! 일단은 아가 it은 가짜 주어야. 알겠지? 네. Is에 별표 칠 거지. 왜? 지금, 지금, 현재, 오늘날 우리가 추측하는 거야. guess하고요. 추정하는 거야. assume하고요. 그치? estimated 되어. that절 이하를 우리가 지금 현재 평가하고 추정하고 추측하고 생각하는 거야.
It is estimated that 하니까 여기에 우리 뭐 써도 돼? Believed 써도 되지. It is believed that. It is believed that. 이렇게 들어오지. It took 할 때 이때 it은 비인칭 주어지. 2000개의 나무를 필요로 했을 거라고. 뭐 하는데? Make a tree. 하나 끝. 배를 건조하는데. 그럼 얘를 어떤 문장으로 고치면 아가 별표 딱 치고 단문으로 고쳤을 때 일단은 여기 앞에 있는 it은 가주어지 뒤에 있는 it은 비인칭 주어야. 그러면 앞에 있는 it은 없는 it이고 뒤에 있는 it을 비인칭 주어로 하면 이 it을 문 두로 빼는 거야. It 이렇게 뜬 거야. 비인칭 주어의 it을. 그 다음 연결된다. It is estimated는 건드리지 않는 거야. 추정되어져, 평가되어져. 그다음 that절 안에 이제 to부정사를 쓸 때 별표별표별표별표별표별표 기준 시점이 현재란 말이야. 네, 2000개의 나무를 필요로 한 건 지금 필요로 하는 거야? 과거에 필요로 했던 거야? 과거에 필요로 했던 거지. 문제는 to 다음에 항상 동사 원형이 나오지, 그치? 때문에 여기 자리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여러분들이 외웠던? 원형 완료 have taken이 필요한 거야. 야, 이거 대박이지? It is estimated to have taken. 너 이거 영작하라는 문장 줄 수 있고 take 갖고 들으라고 하고 대체 to 부정사를 사용하세요 하면 아, to have pp 쓰라는 거구나. 눈치 까야 돼. 뭐 하는데? To make a ship은 그대로 쓰시면 돼요. 쌤님 말씀은 여기 있지, 그치? 여기 이 부분 뭐뭐 하는데 이 부분이 날려지고 됐지? 한 번 더 문장을 쓰라고 하면 알겠지? 한 번 더 문장을 쭉 쓰라고 하면 이렇게 쓸 거야. 첫 번째 문장에 해당하는 동의어 되는 부분은 대체 일단 한 번 더 it 이때 it은 어떤 it이야? 여기 있는 it이지, 그치? 여기 있는 it이야. It is estimated야. 따라지? To를 썼어. 그 다음 우리가 바꿀 동사는 to야. To take, to taken, have taken 2,000 trees to make a ship이 되면 됩니다. 알겠죠? 같은 문장 구조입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문장에 대한 기준의 원문은요, 친구들. People, 사람들은 estimate, 지금 평가해요. that절 이하를 it took 2,000 trees, 됐지? To make a ship. 다 같은 문장입니다, 친구들. 이해하시겠죠? 그리고요, 그대로 that절이 문장 주어로 가면 that it took 2,000 trees, 됐지? To make a ship, ship is, 왜 기준 시점이 현재니까? Estimate, estimated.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나온 거야. By people이 사라지고. 그러면 이 that부터 어디까지?
Ship까지를 뭘로 가짜 주어? It으로 고친 게 바로 이 자리입니다, 친구들. 보이시죠? It으로 고친 게 이때 it과 이때 it은 다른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은 오케이? 어순 배열이나 문법 파트나 오케이? 문장 변형 다 고민해 주셔야 되고요. 연결되는 if it had not been for. 됐지? If it had not been for를 하나로 줄이면 without이 됩니다. 즉 영국의 참나무가 없었더라면. 그럼 자, 야, 영국의 참나무가 필요한 건 지금 필요한 거야? 과거에 필요했던 거야? 과거잖아. 15세기, 16세기, 17세기, 18세기, 19세기 전까지지, 그치? 19세기 언젠데? 철이 시작된 것이 사용되어지는 것을 배를 만드는데 거기 전까지 without the English oak가 없었더라면 England, 영국은요, could not have ruled 할 때 could not 없었을 텐데 ruled 통치하지. 하나씩 하나씩. 영국에 대체 참나무가 없었다면 컴마 영국은 대체 텐데 일단 늦게 텐데 텐데 왜 could not이니까 have ruled야. Rule 나왔네. Rule, rule. 오, 쌤, 쌤이 알려준 동사 동의어 다 나오네. Govern 있지, govern, govern 지배하다. 오케이. Dominate 있지, dominate. 그러면 뭐지? 통치 못했을 텐데, 지배 못했을 텐데, 지배하지 못했을 텐데. 어디를? Colonies 식민지들을 in one fourth of the world 하면요, 그쵸? 세계의 4분의 1의 1 정도, 4분의 1의 식민지들을 지배하지 못했을 텐데. 이해하시겠죠? Without 구문이 나와도 되고요. 오케이! 문장 바뀌어서 또다시 우리 문장 바꾸는 거 연습 좀 해보자. 무조건 이 문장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치? 이렇게 바뀔 수도 있어. 1번 had not had it. Had만 나가 제1조동사 had it not been for the English. 됐지? English oak. 혹은 얘들아, 이것도 가능해. 아싸리 문장이 England could not have ruled 됐지? Over 식민지 in 4분의 1 세계 다음에 if it had not been for를 뒤로 보내도 하나도 안 틀리는 거야. The English oak 이래도 돼. If 자리 앞뒤로 들어가는 건 중요한 게 아니야가. 마찬가지로 여기에 그냥 had it not been for가 들어가도 되고, 대체 English oak 혹은 but for가 들어가도 되고 English oak 됐지? 혹은 여기까지 들어가면 되겠다. 여기까지. 이것만 조심해. Could not have ruled야. If it had not been for. 이런 게 EBS 어법으로 그대로 나올 수가 있다는 거지. 그치?